안녕하세요. 닥터오드리 오영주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튠페이스를 하고 이렇게 얼굴에 멍이 이렇게 많이 남아가지고 이 멍들을 빨리 빠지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엑셀브이 레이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메이크업을 눈이랑 입술만 한 상태여서 바로 겔을 바르고 엑셀브이레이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엑셀브이 레이저를 한번 세팅해 줄게요. 이 레이저가 엑셀브이 레이저고요. 멍을 효과적으로 빼주는 데 모드가 있어가지고 번쩍 할 거라서 저는 눈을 감으면서 시술을 할 거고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은데 시술하고 조금 붓기가 있으실 수 있어요. 멍 있는데 위주로 해볼게요. 깊은 바늘로 막 쿡쿡쿡 찌르는 그런 정도의 느낌이고요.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마취 크림을 바르고 하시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아프지 않게 시술 받으실 수 있어요. 왼쪽 해볼게요. 하나. 지금 이렇게 엑셀브이 레이저로 멍모드로 진행했거든요. 보면은 약간 시술 부위가 약간 조금 더 붉어진 느낌이 있는데 이 붉어진 정도는 하루 정도 지나면 이제 많이 가라앉을 거고요. 멍도 훨씬 빨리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멍이 7일 정도 간다고 하면 멍 레이저를 받게 되면 2, 3일 정도로 훨씬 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시술을 받고 멍이 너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엑셀브이 멍 레이저를 하시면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셀프 시술로 찾아올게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안녕.